세 번째는 입체공원에 관한 부분이에요. 입체공원은 여러분 땅 중에 여기 땅 반대쪽에 있는 북측 땅에 대한 부분은 필지가 이 도로로 해서 분할돼 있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기부채납을 원래대로 그대로 하시고, 여기 공원 있었잖아요. 여기 공원. 예? 여기 공원 중에 옆에 색깔 칠한 만큼을 추가로 조만큼 공원을 더 만드시고 중복 결정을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이 땅 면적이 얼마냐면 공원 면적이 천팔백이십 제곱미터더라고요. 여러분 땅이. 이거. 이거를 이제 아파트로 변화를 하는 땅으로 써먹고 지상 일 층만 공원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만드는데 그러면 원래 있던 파란색으로 칠한 이 공원 면적 있죠. 요거, 요거, 요거요. 요것만큼만 여러분 땅으로 공원으로 만들고 지하는 지, 지하 그다음 소유권 여러분 가져가니까 아파트를 짓게 해드리는 거, 지상의 공원을 이만큼만 만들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여러분한테 이익이 많이 생기죠. 천팔백이십 제곱미터만큼은 아파트를 용적률 사백 퍼센트 정도 곱할 수 있으니까 옆집 사람들은 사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안 좋잖아요. 사업 안 하지 안 좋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한테 이런 혜택을 드리는 대신에 이 땅 면적의 백이십오 퍼센트만큼은 공원을 추가 더 만들어 내놓으라 그 말이에요. 지상층만. 대신 땅 소유권은 내 거니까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근데 결국은 여러분처럼 이런 대단지 아파트 뭐 오백 세대가 훨씬 초과하는 아파트를 짓는다고 한다면 요새 지상 일 층에 주차하는 단지 한 개도 없잖아요. 다 공원으로 돼 있잖아요. 예? 거기에 이렇게 같이 칸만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게 요게 바뀌었어요. 근데 이것은 바뀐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규제를 시행한 지가. 그래서 한 대략 한 일주일쯤이나 그 전에 요게 이제 최종적으로 서울시 도시계획 조례로 확정을 했어요. 이미 시행을 하고 있었지만 확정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 시행 초기라 현재 사업 시행을 이대로 하고 있는 구역은 없습니다. 요게 이제 저희가 그 강북구의 그 미, 미아동 쪽에 그 신속재개발을 하는 지역에 오세훈 시장님이 시범 사업으로 일 호를 지정을 하셨어요. 일 호로. 그래서 그 지역을 지정한 지역이 있는데 실제 민간이 이렇게 한 건 없어요. 근데 여러분 구역에서는 보면 여러분 구역 이 공원이 여러분 아파트 지으려고 공원을 내놓은 게 아니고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이쪽에 파출소 옆에 현재 공원이 있더만요. 있죠? 공원 이쪽으로 옮긴 거거든. 예? 그래서 거꾸로 이제 이거를 여러분 땅으로 가져가면 원래 기부 체납했던 숫자 자체가 줄기 때문에 임대주택을 많이 지으셔야 돼요. 예? 그만큼 많이 지어야 되니까 요거는 실제 이제 이걸 공원을 입체 결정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 사업에는 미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쪽 공원을 이쪽으로 옮겨왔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게 있어서 요거는 관련 법률이 이렇게 개정이 돼 있지만 요거를 적용하고 안 하는 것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사업이 정상화되면 그때 세부적인 디테일을 살펴봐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장.